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시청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최근에 지속적인 좌파 성향의 발언으로 자주 논란이 되는 인물이 있죠. 바로 1965년생의 나이가 상당히 많은 가수인 이승환입니다. 나이가 많죠. 자, 한국 나이 환갑의 586 세대입니다. 이 정도면 분명 나이가 꽤나 지긋한 어른이죠. 자, 80년대 무렵에 대학생 나이였고 60년대 출생입니다. 전형적인 586 세대예요. 자, 그러니까 적어도 나이가, 그러니까 사람 나이가 60살 환갑이 넘어간다라고 하면 인간적으로 어린 왕자 컨셉을 내세우는 거는 이제 좀 그만해야죠. 그런 드립을 치는 건 이제 좀 그만하라고. 언제까지 이 젊음에 집착을 할 거야. 이 20대, 30대 입장에서는 거의 부모님 세대라는 거예요. 특히 20대 같은 경우에는 아빠 엄마가 이승환보다 더 젊은 경우가 굉장히 많겠죠. 사실 30대 초중반인 분들도 아버지나 특히 어머니 나이가 이승환보다 더 젊은 경우가 되게 많을 거라고, 30대도. 자, 그런데 자꾸 뭔가 저렇게 본인이 과도하게 어리다, 젊은 척을 한다 이런 거는 약간 정신적으로 이거는 뭔가 미성숙하고 결함이 있는 사람, 정신적으로 뭔가 콤플렉스가 있고 젊음에 대해서 강박증을 느끼는 사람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사람 나이가 환갑 정도 되면은 이제 좀 철이 들고 성숙하고 좀 점잖고 이런 게 있어야죠. 특히 철없는 행동은 좀 자제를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부터 본론인데요. 최근에 반가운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얼마 전에 그러니까 가수 이승환이가 뜬금없이 구미시장을 상대로 헌법소원을 내는 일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게 헌재에서 최근에 그냥 각하 결정이 나왔습니다. 각하가 되어버렸어요. 자, 구미시의 이승환 콘서트를 취소했던 판단이 옳았다라는 거를 지금 보여주는 거죠. 이 일이 돌아가는 게 되게 재밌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애초에 이승환 씨가 무슨 헌법소원을 드립쳤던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정치선동 금지 서약서가 이거를 강요하니까 부당하다 이렇게 나댔었는데, 애초에 여러분들 지역의 행사 뛰러 콘서트 뛰러 오는 사람이 정치선동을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정치선동을 본인이 안 하면은 되잖아요. 가수면은 콘서트 뛰러 왔을 때 그냥 노래나 하라고 일에만 집중하면 되잖아. 뭔 정치야 정치는. 본인의 경솔한 언행 때문에 콘서트 무대 한번 차리기 위해서 그날 연관되어 있던 얼마나 많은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받겠습니까? 자기 잘못을 되돌아봐야지 왜 자꾸 남 탓을 하냐 이 말이에요. 자, 이승환이의 헌법소원이 각하 처리되면서 김장호 구미시장이 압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김장호 구미시장은 최근에 SNS에 시민 안전이 최우선이다. 각하는 앞으로도 계속되어야 된다. 약간 이렇게 놀리듯이 일침을 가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승환의 이번 헌법소원 떡밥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저 인간이 평소에 어떤 행적, 어떤 인생을 걸어온 인간인지 잠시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이 그러니까 벌써 3월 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딱 불과 3개월쯤 전에, 그러니까 작년 12월 연말에 이승환의 구미 콘서트가, 이승환이 그러니까 구미에서 콘서트를 하려고 했는데 안전상의 이유로 이게 취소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구미시에서. 자, 그래가지고 약 3개월 전에 제 유튜브 채널에서도 이승환의 구미 콘서트가 취소됐다라고 당시 구미시장의 어떤 결정, 구미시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응원한다라고 제가 또 영상을 올린 적도 있었어요. 자, 그러면은 당시 구미시장은 이승환의 콘서트 대관을 왜 취소를 했는가? 자, 이승환이가 정치 선동을 자제하겠다라는 서약을 하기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가수가 노래나 부르면 될 일 아닙니까? 정치 선동 자제 서약, 자제를 해야죠. 왜 그걸 거부를 합니까? 구미시 입장에서는 콘서트를 취소하는 게 당연하고 취소를 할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이승환이 같이 좌편향적인 인물이 대한민국 우파의 성지 구미에 와가지고 콘서트 하겠다라고 설치고 다니면은 당연히 그 시민들의 어떤 사고나 충돌이 우려가 되지 않겠습니까? 특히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뭐 계몽령 이후로 좀 이렇게 정치적으로 또 민감한 시국이 되기도 했고요. 자, 그래가지고 제가 3개월 전 당시에 저도 제 유튜브 채널에서 이승환이 구미 콘서트가 처음 이렇게 취소가 됐을 때 와, 기분 참 좋다 이렇게 제가 영상을 올린 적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승환이가 이제 구미 같은 도시에서 콘서트를 하는 게 그러면은 왜 시민들의 안전이 우려가 되는 일인가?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이승환이 그러니까 과거에 어떤 발언을 했느냐? 애국소년단 드립을 치면서 빨간 애가 아니라는 둥 공산당이 싫어요라면서, 그러니까 이게 올바른 말을 하는 관점에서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죠. 대한민국 우파나 반공의식, 반공교육 같은 거를 조롱하기 위해서 저런 식으로 좌파 프레임으로 발언을 했었다 이 말이에요. 조롱을 하는 거란 말이야 저게. 이미 10여 년 전부터 오랜 세월 동안 그러니까 저 양반이 나이값을 못하고 깝죽깝죽거려왔다라는 거예요. 영감쟁이가 저 나이를 먹고도 자꾸 화장 떡칠을 하고 다니고 아주 그냥 경복궁 대들보보다도 더 두꺼운 뿔테 안경을 꼭꼭 쓰고 다니고 머리는 10대 20대 무슨 아이돌 가수들이나 하는 머리를 하고 다니고 저 나이 되도록 영감쟁이가 자꾸 어린 척을 한단 말이에요. 그 개인적으로 난 저게 참 보기가 불편하거든. 아무튼 그래가지고 정치 발언을 굉장히 빈번하게, 그것도 건드는 주제나 표현하는 방식들을 보면은 굉장히 이제 악질적으로 이런 질 나쁜, 그죠? 이런 뭐 공산당이 어쩌고 빨간 애가 아니고 이러면서 우파를 조롱하고 이러는 거, 반공교육을 조롱하는 이런 좌파 발언들을 수도 없이 이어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방송인 이경규 씨가 과거에 했던 말처럼 머리가 나쁜 사람이 잘못된 신념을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사례죠. 이승환은 그러니까 본인이 굉장히 옳다라는 어떤 광신적인 믿음을 철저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저런 이제 경솔한 행동이 때와 장소를 가리지 못하고 툭툭 튀어나오는 거거든.
자, 작년 12월에는 그러니까 계엄령, 정확하게는 계몽령 사태가 벌어지고 난 뒤에 초반이었습니다. 그죠? 뭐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도 이미 정치적으로 대한민국이 뜨겁고 굉장히 민감해지던 시국이었죠. 자, 그런데 자기의 그러니까 평생 저런 좌파 행적 때문에 당연히 경북 구미 지역의 보수 성향 어른들이 이승환 콘서트를 반대하고 불편하다라는 의사를 표시할 수도 있는 거죠. 뭐 원래 연예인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당시 시건방진 이승환이가 평생 어린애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던 승환이가 뭐라고 했느냐. 자기 콘서트 표가 다 매진되었다라고, 티켓 상황이 안 좋았는데도 결국 다 팔렸다. 감사합니다 보수 우익 단체 여러분이라고 정신 나간 소리를 했다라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 뭡니까 저게? 사람들을 도발하는 거죠. 저런 행적 때문에 본인의 콘서트 반대 논란이 애초에 생긴 건데 굳이 우파 민심을 한 번 더 자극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을 끌는 거 아닙니까 저게? 굉장히 생각이 짧고 철이 없다라는 거예요. 20대 30대 가수라도 저런 바보 같은 행동을 하겠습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은. 구미시 구미시장 입장에서는 콘서트를 취소하는 게 당연했다라는 거예요. 이승환의 저 철없는 정신머리를 보라니까. 지역 시민들 중에 어떤 가수가 콘서트를 한다라고 하면 미국 같은 사회도 그렇고 원래 어떤 가수에 대해서 야 그거 자녀들 교육상 안 좋다, 저 사람 평소 정치 뉘앙스가 어떻다 반대하는 사람들이 원래 생기기 마련인데 굳이 그 사람들을 가수라는 인간이 한 번 더 자극을 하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정상적이냐 이 말입니다. 제정신이 아니죠. 그러다가 그러면 콘서트를 강행했을 때 결국 충돌이 생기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때는 또 뭐 극우 세력 탓하고 구미시장 탓이나 할 것 아닙니까? 어디 그러면 위대하신 가수님의 눈치가 보여가지고 지역민들이 관객들이 콘서트 그거 뭐 마음 놓고 보겠냐라는 거예요. 콘서트 퀄리티가 마음에 안 들었을 때 감히 야유라도 하겠습니까? 사람들이 만약에 그거 야유하면은 그것도 극우단체가 훼방 놨다, 뭐 이딴 소리 할 것 아닙니까? 오죽했으면 그러니까 구미시장도 그때 당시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이가 60살이나 된 사람이 시민 분열도 생각을 좀 해야 되지 않겠냐고. 제가 볼 때는 이승환이가 분명히 콘서트가 취소된 저 앞뒤 배경보다도 지 나이가 60살이 넘었다라는 저 말이 끓긴 거예요. 콘서트 취소는 명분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뭐 웃자고 하는 소리입니다만 실제로 반반 아니겠습니까? 나이 60이라는 표현에도 심기가 끓겼고 또 원래 이승환 본인이 워낙에 철딱서니가 없는 골수 좌파니까 자기가 뭘 잘못했냐 이런 거죠. 자기가 뭘 잘못했냐라고 콘서트가 취소되냐고 이제 발끈하는 것도 있었을 겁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구미시의 김장호 시장은 1969년생입니다. 이승환이보다도 4살이나 더 젊죠. 자, 이승환보다 그러니까 4살이나 더 젊은 구미시장님, 정상적인 이제 50대 어른이 지극히 평범한 일침을 했습니다. 나이가 60살인데 시민 분열도 생각을 좀 하자. 맞는 말이죠. 제 주변에 여러분들 20대 30대 우리 남자들도 바깥에 사회생활, 직장생활하고 이렇게 사람들끼리 모이면은 갑자기 이제 사람들끼리 모였을 때 정치사회 문제 같은 게 이야기가 나오면은 이승환보다 훨씬 더 어른스럽고 조심스럽게 우리도 군단 말이에요. 우리 세대도.
자, 당시 이승환의 어떤 구미 콘서트 취소를 하면서 이례적으로 시장님이 이렇게 브리핑까지 직접 뛰었는데 당시 이제 김장호 시장님이 했던 말입니다. 이승환 씨도 나이가 벌써 60이다. 인생을 살 만큼 산 분이라 이런 논란이 충분히 예견이 가능했을 텐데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거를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 지극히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발언이죠. 자, 구미 콘서트를 앞두고 있었을 때 이승환의 행동을 우리가 다시 한번 봅시다. 가수가 어떤 지역에서 여러분들 콘서트를 앞두고 있어요. 자, 그런데 평생 자기가 저질러 왔던 정치 발언의 업보 때문에 사람들이 콘서트를 반대를 하고 시위를 하고 있다고. 그럼 가수로서 안티팬들의 어떤 흔한 호불호나 사생활 문제로 비판하는 것도 아니고 지가 워낙에 좌파 정치 발언을 하니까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불편하다고 비판을 하는 거라고. 그러면 상식적으로 나이 60이나 된 가수라는 사람이 콘서트를 앞두고 행사를 앞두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 제가 잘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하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철없고 미숙하던 옛날 시절의 일입니다. 콘서트 하나만큼은, 이번 콘서트만큼은 제가 그러니까 정치 문제를 떠나가지고 프로의식 있게 제대로 무대 한번 준비를 해보겠다. 정말 멋진 무대로 지역민들에게 보답하겠다. 한 번만 나를 지켜봐달라. 뭐 이렇게 립서비스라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철없는 이승환이는 굳이 사람들을 한 번 더 자극을 한단 말이에요. 야, 봐라, 너희들이 반대하는데도 콘서트가 결국 매진이 됐네. 티켓 상황 가장 안 좋은 곳이었는데 결국 지가 잘나가지고 매진됐다 이 말이죠. 감사합니다, 보수 우익 단체 여러분. 정신 나갔죠? 굳이 사람들을 콕 집어가지고, 심지어 특정한 성향의 사람들을 콕 집어가지고 굳이 자극을 한다라는 거예요. 야, 너희들이 반대해봤자 내가 티켓 파는데 별로 문제 없더라, 별 문제 없더라 이거죠. 여러분들 저거는 싸우자는 것 아닙니까? 저런 철없는 태도가 사람들로 하여금 반감을 사게 하는 거라고. 행동하는 거 보면은 무슨 정신연령이 치기 어린 중고등학생인가 싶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즘 실제로는 좀 성숙한 고등학생, 대학생들도 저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자, 본인 발언에 불편해하는 사람들과 싸우겠다. 논란을 더 크게 키우겠다. 나는 위대한 좌파 깨시민이고 내가 고집하는 이런 행동들은 무조건 옳은 것이다. 딱 그런 게 느껴지죠, 코드가. 자, 여러분들 얼음사이다도 정치적인 주관이 강하지 않냐? 여러분, 저는 일개 개인이잖아요. 나는 그리고 정치 유튜버잖아. 그리고 일반인들도 정치적인 주관은 뭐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댓글이나 달고 자기 SNS 페이지에다가 뭐 글을 올리고 이러는 거지. 그런 개인의 사적인 영역을 우리가 회사 비즈니스 같은 곳에 가지고 오냐고. 그게 아니잖아, 그죠? 다른 사람들과 협력을 해가지고 어떤 프로젝트, 공동 프로젝트를 할 때 우리가 이런 정치 성향 같은 거 민감한 사회 발언들을 공적인 영역에 가지고 오냐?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지 않습니까? 사람이 정치적인 주관을 가질 수는 있어도 그 발언에는 때와 장소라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가수 이승환이가 어디 익명성이 보장되는 커뮤니티나 네이버 뉴스 게시판에 그냥 닉네임, 영어 닉네임 그거 조용하게 댓글 달았을 때 우리가 그거 하나하나 가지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
무슨 정당인도 아니고 지가 정치인도 아니고 본인은 가수잖아요. 가수. 그것도 구미에서 불과 며칠 뒤에 몇 주 뒤에 콘서트를 앞두고 있었던 사람이잖아. 근데 거기서 지역민들이나 보수단체 등등 자기 콘서트에 반대하는 시민들이 있다고 그 사람들하고 맞서 싸운다라는 게 말이 됩니까? 상식적으로 가수면은 원래 안티팬은 전 세계 누구나, 뭐 옛날에 여러분들 뭐 비틀즈 마이클 잭슨은 뭐 안티팬이 없었습니까? 그런 거는 가만히 있는 게 상식 아닙니까? 자기는 그 지역에 콘서트 행사를 뛰러 가는 그게 본업이잖아요. 분명히 자기도 어딘가 회사에 소속이 되어 있을 거고 비즈니스 관계로 그 집단 안에 이 이승환의 콘서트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피와 땀을 흘리면서 무대를 마련하고 준비하고 있던 분들이 분명히 많이 있었을 거란 말이야, 직원들이. 그 사람들에 대해서 죄송하지도 않습니까? 본인이 어떤 입장에 처해 있는지 본인의 입장, 상황, 본업에 대해서 자각이 없습니까? 공사 구분을 못한단 말이에요. 공사 구분을. 이게 무슨 나이 60살 먹은 어른이야 이게. 왜 이렇게 철이 없어? 사람들이 어떤 코드에서 지금 본인의 행동을 경솔하다라고 비판하는지 이해를 못한다니까. 오죽했으면은 구미시 구미시장님도 그러니까 굳이 이런 가수랑 대립을 할 이유가 없었을 텐데 나이가 60살인데 왜 저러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이해하기 힘들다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지자체장이. 구미시와 구미시장이 그러니까 이런 콘서트를 왜 취소를 했겠냐고. 이승환 본인이 틈만 나면 이렇게 불덩어리에 기름을 들이붓고 있잖아. 감사합니다 보수 우익단체 여러분. 정신 나간 것 아닙니까? 사람들 조롱하면서. 이런 꼬라지를 봤을 때 시장 입장에서 그리고 구미시 입장에서 시민들의 안전과 충돌이 당연히 우려가 되지 않겠습니까? 상식적으로 그러니까 콘서트를 한다라는 인간이 적어도 콘서트 일정이 다가올 때만큼은 아가리를 좀 봉인하면 안 됩니까? 근데 입이 근질근질 거려가지고 참지를 못하는 거지. 저게 그러니까 철없는 좌파 애들, 좌파 꼰대들의 종특 아닙니까? 정치사회 문제에 대해서 좀 잘 알면 또 말도 안 해. 정치사회 문제에 대해서 정말로 수박 겉핥기 피상적으로 알면서 개뿔도 모르면서 지가 또 철석같이 옳다라는 믿음은 또 악착같이 가지고 있다니까. 세상을 선과 악의, 빛과 그림자의 이분법적으로 바라보면서 자기는 절대적으로 옳은 민주투사요, 반일투사요. 세상을 단순하게 바라보니까 저런 오만한 행동들, 광신적인 행동들이 툭툭 튀어나온다라는 거예요. 평생을 저렇게 철없이 꿀 빨면서 수십 년 동안 살아왔기 때문에 지역민들이 콘서트에 반대하는 분들이 그래서 있었던 것이죠. 사람들과 합리적으로 충돌이 우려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구미시에서는 정치선동이라도 좀 자제해달라고 서약이라도 해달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그것조차 하기 싫다라고 길길이 날뛰는 저 태도가 뭡니까? 본인이 가수라는 본분을 망각하고 무대 위에서도 콘서트 날짜 전후로도 내가 그날따라 충동적이면은 내 입이 근질거리면은 정치선동 한번 내지르겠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콘서트 만약 강행했다가 저 인간이 또 그날 자기 기분 up돼가지고 정치선동하다가 무슨 일이 벌어졌겠어요. 그러니까 지가 끝까지 그냥 내 입이 근질거리면은 정치 발언 내 마음대로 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공사 구분을 못한다라는 거예요. 공사 구분을. 그리고 작년 12월에 나왔던 뉴스 기사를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윤 대통령 탄핵 콘서트를 그러니까 저 인간은 계몽령 사태 초반부터 일찍 하고 다녔다고. 내려와라 윤석열, 내려와라 윤석열 노래를 부르고 다녔다라고 하죠. 승환이 대가리 속에 그러니까 뭐가 들어있겠냐고. 깡통 소리가 깡깡하고 나는 거지. 20대 초반 대학생들도 요즘 어때요? 민주당 586 운동권의 위선과 내로남불에 눈을 뜨고 이 젊은 애들도 치를 떨고 있다고. 29번, 30번에 육박하는 줄탄핵에 비정상적인 어떤 정부 부처 수십 군데 예산 삭감당하고 국정 발목 잡기하고 중국 북한 간첩이 대놓고 대한민국에서 판을 치는데도 잡지도 못하는 이런 현실. 20대 초반 애기들도 이거 사회 비판하면서 지금 길거리로 시국선언하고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어른으로서 그럼 뭔가 이런 거를 바라볼 때 자기가 좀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될 것 아니야. 그런데 올바른 소리를 하기는커녕 가만히 있기는커녕 심지어 대통령 탄핵하자라고 지가 앞장서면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천지 똥오줌 분간도 못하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나이 60을 처먹어도 승환이가 그러니까 무슨 어른이냐 이 말이에요. 이게 뭘 아냐고 지가. 자기 나이 절반도 안 되는 걸 20대 30대 20대면 이제 이승환 나이 3분의 1 아닙니까? 절반도 아니고. 자기 나이 반도 안 되는 사람들보다도 더 어리석다라는 거예요. 저게 무슨 어른이야 저게. 본인의 무지함, 스스로의 무지함을 모르고 나대는 인간은 그래서 정말로 남이 보기에 진짜 부끄러운 거예요. 그런데 자기는 심지어 철석 같은 신념, 확신까지 가지고 움직이니까 그게 정말로 꼴값을 떤다라는 거예요. 저게 그러니까 좌파 애들은 자기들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국익을 어마어마하게 발목 잡고 있다라는 거, 이 나라를 지가 망치고 있다라는 거를 자기들은 모르거든. 우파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때요? 한국 정치판이 정말 노답이라는 걸 우리는 잘 압니다. 그죠? 그런데 그럼에도 일단 가장 명백한 최악의 세력만큼은 막아보자라는 거잖아. 이게 대한민국에 깨어있는 시민들의 그 절박한 심정이거든. 최악의 세력은 일단 막아야 된다. 어쩔 수 없이 화가 나지만. 그리고 국제 외교 노선에서도 어때요? 우리가 중국이라는 가장 명백하고 위험한 최악의 국가에 잡아먹히지 않으려면 우리가 우리 인생을 이거 앞으로도 유지하기 위해서는 미우나 고우나 한미동맹은 최선의 선택이라고. 한미일 삼각공조 이거 끝까지 우리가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판단을 내려야 된다 이거라고. 물론 최강대국들을 우리가 섬기고 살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약간 아쉽고 어떤 거래 조건이 우리가 조금 미더울 때가 있어요. 근데 어떻게 우리가 매번 그럼 이득을 보고 살겠냐고. 다른 나라들은 NPC야.
대한민국이 지구상 최강대국이 아닌 이상 어쩔 수 없이 아쉬운 게 가끔 나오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거라고. 근데 중국보다는 100배 1000배 나은 파트너가 미국과 일본이잖아. 냉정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면서 그 현실적인 조건 안에서 우리는 국익을 추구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지적인 수준에 대해서 저런 애들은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미국한테 우리가 정중한 태도를 취하면 그걸 보고 비굴하대. 할 말은 해야 된대. 바보들 아닙니까? 중국 북한한테는 할 말을 왜 못하는데 그러면? 그러니까 저런 게 이중성 아니에요. 모르거든. 그러니까 저런 애들은 세상을 모른다고. 좌파들은. 대충 나이나 먹으면서 좌파 방송 카르텔에 힘입어가지고 꿀 빠는 인생을 살아오면서 인생도 대가리도 그냥 꽃받친 거예요. 자기 딴에는 지가 되게 깨어있는 것 같고 지도 나름대로 산전수전 내가 다 겪어봤다, 내가 나이 좀 있다, 가짜는 착각을 하고 있는데 지가 뭘 좀 안다라고 착각을 한다라는 거지. 그래가지고 진짜 지금 요즘 세상을 이렇게 굴러보고 있는 20대 30대 입장에서 보면은 저런 애가 어른 행세하면서 가르치려고 드는 게 솔직히 좀 가짠타라는 거예요. 대가리 안에 지적인 나이 차이는 뭐 나하고도 거의 2배 가까이 나지만 대가리 안에 지적인 소양의 차이는 이미 하늘과 땅 차이라고. 헛소리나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헌법소원 내봤자 각하당하는 것 아닙니까? 지가 방정맞게 행동하다가 문제가 있고 시민들의 안전이 우려돼서 지자체와 지자체장이 합리적인 이유로 콘서트를 어쩔 수 없이 취소를 한 건데 무슨 그거를 가지고 콘서트가 취소됐다고 내한테 정치적인 발언을 강요한다, 표현의 자유를 억압한다, 이딴 개소리를 하면서 헌법소원까지 냅니까? 공권력 낭비 아니에요. 국가 행정력 낭비 아니야 이게. 사법력의 낭비 아니냐고. 정신 나갔어? 전 세계 유명한 뮤지션들도 당대 사회적인 문제로 콘서트 일정이 취소되거나 변경되고 뒤로 밀리고 꼬이는 사례가 어디 한두 개입니까? 지가 뭘 잘했다고 헌법소원을 내. 환갑을 넘긴 이승환이는 진짜 철 좀 들어야 됩니다. 좌파 미디어에 뇌를 위탁해놓고 아무런 생각 없이 대통령 탄핵하자 노래나 부르고 다니고 그 무대 위에서 펄쩍펄쩍 뛰어다니고 부끄럽지도 않아요. 요즘 전국의 20대 초중반에 <clears throat> 그 어린 대학생들도 시국선언하고 집회에 사람들 구름처럼 한겨울에 추울 때도 그거 몰려 나오는 거 보면서 무슨 생각 좀 안 듭니까? 그 젊은 애들 앞에 가가지고도 네가 탄핵송을 노래 부르고 춤추고 지금도 그럴 수 있겠냐고. 12월 달에는 했는데 지금은 슬슬 좀 부끄럽죠. 근데 사실 아직도 정신 못 차리긴 했어. SNS에서 그 기싸움 하는 거 보면. 네가 그러니까 그런 네가 구미에서 콘서트를 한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왜 반대를 했겠냐고. 나이가 어렸던 시절에, 그러니까 제가 나이가 더 어렸을 때 20대 초중반, 그러니까 제가 20살이던 시절이면 20대 초중반도 저보다 대학교 선배였죠, 그때 당시에. 근데 내가 그때 동네 형들이나 대학교에서 만났던 형들, 그때 당시에 20대 초중반밖에 안 됐던 대학교 선배들 중에서도 또 군대에서 만났던 일부 상병장들 중에서도 보면은 제가 단언하건대 나이 60살이 된 이승환 씨보다 어른스러운 사람들이 그때도 정말 많았다고. 진짜 어른스러운 형들이 그때도 많았단 말이야. 사회생활 바쁘게 뛰어다니는 어떤 일반인 20대 30대 여러분들, 우리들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직장이나 어디 사람 모인 동호회 술자리 같은 데 가면 우리가 어때요? 그 정치 시사 얘기 나오면 우리가 막 열변토합니까? 아니죠. 정치 시사 문제 얘기가 나오면은 이승환보다는 100배는 더 어른스럽게 우리도 말 조심하고 공적인 자리에서 겸손하게 얘기하고 가급적이면 그냥 좋게 좋게 다른 이야기 합시다 하고 주제를 돌리고 그런다고. 작년 12월 계몽령 사태 직후 그러니까 개뿔도 모르면서 대통령 탄핵해야 된다고 춤추고 노래 부르고 그 나이 처먹고 방방 뛰어다니면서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그리고 뭐 구미 콘서트를 앞두고도 표가 다 팔렸다라면서 보수단체가 어떻게 대놓고 그 사람들 자기 SNS 앞에서 <clears throat> 보수단체가 어떻다 저떻다 대놓고 자기 SNS에서 그 언급하고 조롱하는 거, 그게 제정신 박힌 가수가 할 활동입니까? 그게 익명의 한 개인으로서 인터넷에서 가볍게 키보드 댓글 싸움 한번 했던 게 아니잖아. 공적으로 가수로 유명인으로 내가 콘서트 행사를 조만간 뛰어야 되는데 그 커다란 비즈니스 일정을 앞두고 지역민들이 반대하는 뭔가 민감한 문제가 터진 거잖아. 그때 대응을 그따위로밖에 못하냐고. 네 무대에 거기 성공적으로 여는데 그 밥벌이가 걸린 사람이 한둘이야? 그따위로밖에 일을 못하냐고. 적어도 콘서트가 임박을 했을 때. 이게 무슨 어른이에요 이게. 그래가지고 구미 시장님 말 맞다나 제 상식으로는 진짜 나이 60 처먹은 사람이 저런 식으로 행동하는 거는 도저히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저거는 여러분들 솔직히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자면은 민주당을 지지하거나 민주당에 연관된 우리나라 영포티 40대 또 50대 이상 586 세대 저 60대 초반에 이승환 저런 사람들 보면은 이게 그러니까 사회의 한 종특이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한 세대에 걸친. 의식적으로 사람들이 그러니까 병이 들어있다니까. 저짝 사람들은 정상적인 어른들만 이렇게 억울하다라는 거예요. 뭐 이 구미시장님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사실 586 세대지만 이 그러니까 어쨌거나 지금 50대지만 이분은 정상적인 어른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못난 영포티 40대, 50대, 586, 60대 이런 사람들 때문에 정상적인 같은 나이대의 어른들만 억울하다라는 거예요. 그죠? 정상적인 어른들도 많은데 좌파 세대라고 이제 싸잡혀가지고 이렇게 비판과 선입견이 생겨버리니까 어른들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한편으론. 제가 여러분들, 제가 앞으로 얼음사이다가 수십 년을 더 살아야 이승환 씨의 나이가 되는데 내가 만약에 이승환 같은 어른이 된다라고 그 나이 돼가지고 이승환 같은 부모 세대가 된다라고 하면은 나는 진짜 그 너무 <laughs> 슬플 것 같아요. 끔찍할 것 같다니까. 환갑인 이승환은 제발 철 좀 들기 바랍니다. 평생 그러고 살 거예요, 진짜. 70살 돼서도 그럼 그러고 살 거야. 본인보다 훨씬 책을 많이 보고 정보를 습득하는 총량이 일반 20대, 30대가 요즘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2030이 60살 환갑 이승환 씨 당신의 행동을 바라볼 때 진짜 어떤 생각이 들겠냐고. 당신 같은 어른이 되고 싶을까? 일반인 20대, 30대들도 회사든 남들 소개로든 여러 사람들이 모이는 자리, 회사, 술자리, 동호회, 친목 다지는 곳에 모였을 때 정치 시사 얘기가 나오면 이승환 당신보다 훨씬 더 조심스럽다고. 100배는 어른스럽단 말이야. 일반인들도 2030도. 말 조심하고 좋게 좋게 다른 주제 이야기합시다 이렇게. 다들 잘한다고.
콘서트 비즈니스 앞두고 극우단체가 어쩌고 보수단체가 어쩌고 와, 저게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하고 삽니까 그게. 자, 영상을 여러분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